니는 어디서 넘어왔디?
얘는 저기 평양.
야, 완전 그러면 좋은 건 아니디? 그거는 탈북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, 높은 간부 자제분이면은?
아니, 하루 세끼 냉면만 주길래 탈북했어.
<laughs> 야, 365일 냉면만 먹으면 배탈 난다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갈까요?
여기 어때요, 여기? 1번.
1번이요? 오케이.
내리, 내리, 내리.
야! <laughs> 죽을 뻔. 하나밖에 안 보여요.
하나요?
지금 하나밖에 못 보긴 했는데 하나 더 있나요?
하나밖에 안 보이네요, 저도.
이 새끼 여기 더 있나?
기절이긴 해요.
확킬 지어버리기?
나이스.
잡혔다.
겁도 없이 그냥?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고.
<laughs> 저 아세요? <laughs> 쟤도 저 모를 것 같은데.
제 앞에 발소리.
나의 자. 와우. 엄청 잘하시네요, 1번님.
뽀록 좀 잘 터지는데요.
와우, 저 치킨 먹어야 되는데 치킨 먹을 수 있겠다.
치킨은 좀 비쌀 것 같은데.
에? 비싸긴 해요, 진짜. 뭐, 어떤 치킨 좋아하세요?
저 양념 좋아합니다.
아, 양념치킨.
근데 딱 보니까 <laughs> 말씀이 되게 많으신 것 같네요.
네네네. 아, 흡! 조용할게요.
아닌가?
흡! 600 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이 정도면 말 많아도 되나요? 말 하지 말까요?
거의 뭐, 아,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몇 살이세요?
29이요.
아이고, 96년생?
네, 96입니다.
아이고, 영하시네.
<laughs> 이번님은요?
저는요, 00입니다.
00이야?
예.
왜 저 놀리세요? 슬프게.
아닙니다. 저 놀린 적 없고요. 영하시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기를 해봤습니다. 영하시네.
출발할까요? 슬프니까.
네네네. 저 언제든지 출발 가능.
보고.
제가 치킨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?
방송하시나요, 혹시?
맞습니다. 전 방송했고 저 엄청난 엄청난 미션 받았습니다. 방금. 무려 치킨 먹기 미션.
<laughs> 얼마죠?
지금은 500개고요. 아까 전에는 이제 그 스쿼드 했는데 100만원이었습니다. 100만원.
100만 원이면은 별풍선 몇 개예요?
나누면은 10,000개.
10,000개요?
네.
10,000개면은 저기 아파트도 사겠는데?
아니요? 아파트 못 사요.
아무튼 치킨을 <laughs> 먹어야 되는 거죠?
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치킨 딱 먹고 기모찌 해가지고 이제 방종하려고 했는데 방종하기 싫어서 저 잡아달라고 제가 애원했습니다.
네.
그랬더니 잡아주셨습니다.
또 야무지게 벌고 가야죠.
맞습니다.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스즈꽁.
오더 해주세요. 치킨 먹는 오더 좀. 네, 네, 벡터의 부스스네요.
저 겨우 먹었는데요, 방금? 겨우 먹었는데 이거 맞나? 아뿌라뿌 뿌라뿌.
완전 변태.
맞습니다. 변태 느껴보실래요?
느껴요? 느낀다고요?
예, 느껴보시겠습니까?
좋은데?
아, 좀 변태 같습니다, 본인.
맞아요.
하!
죄송합니다.
헨타이. 오, 더 있어요?
여기 1번 쪽? 정확하게는 몰라요.
오케이. 새끼들 이거 도둑 간다 새끼들 다 부숴버려 가서 어디서?
안 되겠구만. <laughs> <laughs> 좋은 갓나 새끼들.
어허허허허. 아이, 가나 새끼들 어디 있디?
여기 뛰어갑니다. 개 갓나 새끼들 아주 그냥. 아, 새끼 잡자. 여기 1번, 1번. 아, 놀래라.
아 새끼 뒤졌습니다.
오, 나이스.
이 갓나 새끼 아까 전부터 계속 나대더니 뒤져버렸구나야. 잘 죽었다.
너무 꼴이 좋다, 야.
게임 이거 깔아주기만 하는 아 새끼들. 에이. <laughs> 아니 님 왜 잘해요?
<laughs> 대박.
개 잘하는데?
아, 너무, 너무 잘하시는데요?
아니 왜 개웃겨. 아니 이 정도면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갓나 새끼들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? 사실 저 왔습니다. 건너온 지 한 2주 됐어요.
아니 2주 됐는데 이렇게 그 억양이, 야, 너 굉장하다 야. 왕하다. 그니까 천재인데?
어, 뭐야.
놀라디 말라. 겨우 이거 갖고 놀래디?
신중한
니 군대 몇 년 다녔디? 내래 우리 옛날에서는 12년이었디. 요즘에는 10년으로 줄였디만.
3년 하고 족같아서 탈북했어.
아, 야, 너 대단하다 야.
<laughs> 정은이 눈 피해서 잘 넘어갔지. <laughs>
아이, 그렇지, 그렇지.
둔한 놈 눈치를 못 채.
아주 잘했다.
돼지 새끼 그거, 어?
누난 <laughs>
동무 어디로 떨어질까? 1번?
좋다, 좋다. 1번 가자. 건우, 가노 새끼.
고공낙하 실시.
가노 새끼 이거 그거다. 수륙이다, 수륙이. 수륙이 여기 있다.
트럭 양용이.
안 되겠군. 저 아새끼 저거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, 보급 먹으러 가는 저 아새끼 저거 어쩌디?
뒤통수를 후려 가기로 가야겠구만, 동무. 가볼까?
가야겠구만 길에. 날래 날래 뛰라. 감자 들라.
감자 맛 좀 보여주겠어.
내 감자 3개나 챙겼디.
아, 내도 세계디. <laughs>
어디 있디? 여기 있구만 길에. 여기.
이 새끼들 터쳐버리겠어. 저 간다. 조심하라.
연애미나이?
<laughs> 미나이.
보내두라. 살놈이다.
저저 갓나 새끼 이따 죽여주겠어.
니는 어디서 넘어왔디?
얘는 저기 평양.
야, 완전 그러면 좋은 곳 아니디? 그거는 탈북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, 높은 간부 자제분이면은?
아니, 아니, 하루 새끼 냉면만 주길래 탈북했어.
<laughs> 야, 365일 냉면만 먹으면 배탈 난다! 그래, 그래, 잘 탈북했구만.
이동할까?
그래, 그래. 아이고, 치킨 미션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, 그래.
고맙습니다. 내래 잠시 미션 좀 수락 좀 눌러야겠디. 치킨 미션이 또 걸렸디.
아, 알겠다, 알겠다. 천천히, 천천히 하소.
아주 좋구만. 아주 좋소.
시청자가 많나 보. 내 목소리도 나가고 있나?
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 감사하는 거지.
부끄럽네.
좋다. 띠 치킨만 먹으면은 탈북할 수 있어.
열심히 해보자고요.
좋소. 아, 좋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아, 어떠시겠소?
그만하는 거예요? 근데 진짜 신고당할 수도 있어가지고 적당히 하는 것도 괜찮을 수도?
<laughs> 아, 하긴 하긴.
네네.
아니에요.
신고당해 더하면 이제 진짜
아, 오케이. <laughs> 아이, 고민하지도 말고 저기 신고하지도 마라. 아, 이거 큰일 날 뻔했구만. 위에 뭐가 떨어진다.
이 갓나 이 새끼들 날아가네요?
<laughs> 어디지?
떨어졌다.
아이, 까마 새끼.
연막 좋다. 여기 있다. 예민아, 여기 있다! 도디 봐라!
알겠다.
여기 있디.
바이디 길리 1번.
연막 이거밖에 없는데? 저기서 끝. 와! 연막이 없는데 이거 어떡해? 이거 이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른쪽에 있었거든요, 다? 와, 이거 자리가.
답이 없어, 베이비.
따따따따따. 여기 있네.
나 이번에 양각 가능.
보인다. 여기 2번이랑 여기.
아, 확인할게.
죽을 뻔. 와, 죽을 뻔, 죽을 뻔. 앞에, 여기 앞에 기절.
S.
여기 라스트. 와!
오호!
우후!
<laughs> 아, 너무 잘한다.
아, 치킨! 에헤! 너무 잘 먹었다!
너무 잘하시네. 잘 먹었대, 동무. 우리 이따 거기서 만나지.
너무 열심히 하라. 아, 그래, 그래. 거기서 술 한잔 하디.
그래, 그래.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오케이, 오케이.
잘 가라. 아주 잘하는 동지 만나가지고 치킨을 뜯어버렸디비. 한번 봐야겠구만. 아, 이 동무 아주 잘했구만. 이 동무 이거 딜량 보라. 아주 잘 먹었디. 윤바. 내가 다 파워, 파워, 파워. 난 아름다워, so 아름다워. 야, 야. 뚜라또, 뚜라따또, 뚜라또, 뚜라따, 또, 또, 또.